나에게 신양 드림 오케스트라는 희망이다. 뭔가 지친 일이 있을 때 그거를 계속 묵혀두면 그게 나중에 더 힘들어지는데 그걸 음악으로 천천히 다 풀어가다 보니까
재밌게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거다. 어려운 것도 있지만 그 어려운 것을 하나하나 이겨나가면서 하는 게 저는 재밌다고 생각해요. 네, 악기 처음 시작했을 때 손가락을 움직이는 게 많이 어려워갖고 좀 힘들었는데 한 1년 정도 지나니까 여러 가지 음도 잘 낼 수 있고 자연스럽게 손가락을 움직이는 게 잘 되는 것 같아서 재밌어요.
손가락으로 연주하다 보면 손가락이어서 되게 버벅거리거나 이렇게 딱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게 있거든요. 그 부분이 좀 어려웠는데 그걸 하고 나면 소리가 되게 예쁘고 좋아가지고 그것도 좋지만 힘들지만 나중에 그걸 해내고 나면 되게 좋다. <laughs>
그냥 일상생활이 되게 무료하잖아요. 주부들은 늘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삶 속에 내가 조금 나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투자하고 그 시간을 내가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일단 자기 혼자는 이 오케스트라가 안 되고 같이 협동을 해서 만들어져 있는 작업이니까 협동심도 이제 기를 수 있고, 또 하면서 안 되죠. 잘 안 되는데 하면서 조금씩 이렇게 좋아지는 그 성취감을 또 아이들이 느낄 수 있고.
일단은 오케스트라에서 악기를 하면서 바이올리니스트라는 꿈을 꿨었는데 바이올린 치다 보니까 피아노 치고 바이올린 치다 보니까 이제 곡 쓰고 싶어져가지고 작곡가를 꿈으로 가졌고 이제 오케스트라를 하면서 많은 악기들을 알게 되다 보니까 훨씬 더 나중에 작곡을 할 때 쉬울 것 같아요.
한번 가까이 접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하나한테는 아주 아주 소중한 기회를 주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마련한다는 게 난 교육적인 측면에서 여러 가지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힘든 일이 있으면은 악기를 연주하다 보면은 악기 소리를 듣고 있으면 그게 좀 풀리는 마음이 있어요.
저의 꿈으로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취미가 꿈이 될 수 있게 도와주는.
뭔가 기쁘고 뭔가 내가 이걸 해냈구나 하는 그런.
이렇게 작은 악기와 작은 소리 또 큰 메인 소리가 하나하나씩 다 모여서 이런 좋은 음악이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일단 웅장함 한 스푼, 가녀림 한 스푼, 살짝 얇은 느낌의 살짝 얇고 높은 느낌 한 스푼, 아름다움 한 스푼, 무서움 한 스푼, 떨림 한 스푼, 긴장됨 한 스푼, 그런 느낌 한 스푼씩 들어가서 아름다운 소리가 만들어져요.